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킹싹 양말입니다. No brand, 브랜드가 아니다. 품질이다. 좌우명으로 항상 여러분을 가족처럼 신뢰를 모토로 초심을 잃지 않고 고객이 만족하는 그날까지 무수히 많은 광고 매체들 치열한 경쟁에서 한번 스쳐 인연이 되면 언제나 다시 찾게 되는 킹싹 양말이 되겠습니다. 도매하시는 분은 톡 상담 환영합니다. 010-9027-9098 감사합니다. 골프 양말, 여성 골프 양말, 예, 바닥 쿠션, 뒤꿈치 살짝 올라오고 앞에 주름 가는 부분 걷는데 불편하지 않도록 살짝 내려서 말 그대로 인체공학을 응용한 양말입니다. 품질 대단히 양호합니다. 국산입니다. 예, 그리고 앞부리, 뒤꿈치, 뒷 목 부분 칼라로 배색이 되어 있어서 한층 돋보이고 예쁩니다. 예, 필요하신 분은 예, 010-9027-9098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톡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예, 도매하시는 분은 톡 010-9027-9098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